안녕하세요 여러분, 한파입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일본에서 좀 재밌는 선물을 받았어요. 그게 뭐냐면은 센베이. 센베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? 그 약간 한국의 쌀과자랑 비슷한 그 일본의 전통 과자인데, 그 밀가루나 뭐 쌀 반죽 같은 거를 뭐 굽거나 튀기거나 해서 만드는 그런 과자예요. 그 제가 일본에서 가장 많이 봤던 일반적인 센베이 같은 경우에는 그 동그란 과자에다가 간장 같은 거를 발라가지고 만든 과자였었는데, 그 오늘 제가 가져온 좀 약간 특별한 센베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생겼어요. 니도즈케, 산도즈케, 주도즈케. 이 센베이가 이제 특별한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, 아까 아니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니도, 산도, 주도라고 써 있었잖아요. 이 뜻이 뭐냐면은 뭐 니도즈케 두 번 발랐다, 산도즈케 세 번 발랐다, 주도즈케 10번 발랐다는 건데, 제가 볼 때 이제 간장을 두 번, 세 번, 10번 바른 그런 과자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색깔을 보시면은 이제 이쪽부터 2, 3, 10인데 색깔 차이 보이시나요? 점점 진해지죠. 그래서 뭐 이제 이런 니도즈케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일본 센베이의 맛을 볼 수 있는데, 이제 산도나 주도 같은 경우에는 약간 짜거나 자극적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주도즈케 같은 경우에는 선물 주신 분도 굉장히 짜가지고 아마 차 같은 거랑 같이 마셔야 될 것 같다고 해가지고 이게 큰 사이즈로 꼭 저도 준비해봤어요. 일단 이 니도즈케, 일단 가장 연한 거부터 먹어봐야지 막 처음부터 주도즈케 먹고 니도즈케 먹으면 맛이 안 날 것 같으니까 이 간장을 두 번 발랐다는 니도즈케 센베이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근데 냄새는 약간 엄청 약한 간장 냄새가 나요. 아, 이거 진짜 맛있네요. 이게 무슨 맛이냐면은 그냥 진짜 한국에서 먹을 수 있는 쌀과자랑 비슷한데, 한국 쌀과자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약간 설탕 같은 게 붙어 있잖아요. 그 약간 녹인 설탕 같은 거. 근데 이거는 엄청 짜요. 그래서 뭐 센베이 같은 경우에는 차랑 많이 마신다고 하는데 과연 짠맛이랑 차가 어울리나? 그런 생각도 들고, 근데 굉장히 과자 자체에서는 맛있네요.
일단 하나를 먹어봤는데 처음에 먹었을 때는 딱 알맞게 짜다고 생각했었는데 먹으면 먹을수록 확실히 좀 약간 간장 맛이 느껴지면서 뭔가 차가운 차 이런 게 좀 마시고 싶어지네요, 확실히. 일단 차 한 잔 마실게요. 이게 너무 짜서 목이 마르네요, 이거 마시니까. 근데 은근히 방금 차랑 마셨는데 전 이게 간장 맛이 나서 차랑은 안 어울릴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차랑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왜 차랑 마시는지 알 것 같아요. 두 번째, 산도즈케. 간장을 3번 바른 센베이인데 과연 니도즈케랑은 얼마나 다를지 궁금하네요. 일단 냄새 자체는 그렇게 틀리지 않아요. 니도즈케랑 그렇게 간장 맛이 풍긴다거나 그런 것 같지는 않은데 확실히 색깔은 좀 더 진해진 것 같아요. 아까 전에 그 니도즈케 같은 경우에 약간 노란빛 간장 같은 느낌인데 약간 이걸 3번 발라서 그런지 약간 붉은빛이 도는 느낌이에요. 근데 신기한 게 두 번이랑 세 번 별로 차이 안 나는데 이건 첫 입부터 짜네요, 확실히. 아, 진짜 짜다. 확실히 짜요. 지금 제가 센베이 2개 먹을 동안 물 거의 <laughs> 아까 꽉 찬 거에서 이 정도 마셨는데 아마 이거를 먹으면은 이 차가 부족하지 않을까 좀 걱정이 되는데 생긴 거 어떤가요? 생긴 거부터 벌써 굉장히 파괴력 있게 생기지 않았나요? 뭔가 그 이미지부터가 굉장히 파괴력이 느껴지네요. 주도즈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도전! 재료 같은 경우에는 아까 니도즈케랑 산도즈케랑 틀린 거, 변한 거는 없고 간장만 10번 바른 것 같아요. 와우. <laughs> 색깔 봐요, 색깔. 완전 새까맣죠? 뭔가 좀 약간 석탄같이 생긴 것 같기도 하고. 확실히 냄새가 달라요, 이거는.
일단 혀부터 선택되면 아, 짜! 이거 한 입. 아, 카메라 옆에 놓고 먹어야겠다, 이거. 이건 한 번 먹을 때마다 물이 필요할 것 같은데. 그리고 일단 니도즈케나 산도즈케 센베이보다 훨씬 딱딱해요. 왜 더 딱딱한 거지? 그리고 확실히 10번 발라서 그런지 초점이 안 잡히나? 코팅이 되게 두껍거든요? 보이시나요? 여기 코팅? 코팅이 되게 두꺼워요. 조금 고혈압 올 것 같은데. 센베가 반 정도 남았는데 저는 솔직히 이거를 맛있으라고 <laughs> 만든 과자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약간 벌칙 게임 같은 걸로 쓰라고 만든 것 같은 느낌? 감상을 말씀드리자면은 솔직히 주도즈케는 두 번은 먹고 싶지 않은 맛이었습니다. 그래도 뭐 니도즈케, 산도즈케라면은 정말 이제 막 그냥 컴퓨터 뭐 하면서 뭐 게임 하면서 그냥 뭐 가볍게 먹기에는 굉장히 저는 좋은 과자가 됐었고요. 맛있었습니다. 그냥 이번 영상도 약간 특이한, 일본의 특이한 과자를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찍은 <laughs> 영상인데 저도 개인적으로 좀 재밌었어요. 물론 제가 아직은 리액션 이런 게 좀 부족해가지고 좀 약간 부족한 영상이기도 했지만 여러분들이 좀 더 많은 관심과 사랑을 주시면은 그럼 다음에 봐요. 안녕.